지난주 좀 설교 내용을 기억하시나요? 이 십일월 설교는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네, 십일월 첫째 주부터 계속해서 어, 설교가 이어지고 있고, 우리 브라보 시니어 내년에 펼칠 어떤 꿈들, 또 우리 시니어의 사명들을 위해서 매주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과 말씀을 나누고 있기 때문에 이 단편 영화가 있고 시리즈 드라마가 있잖아요. 지금은 시리즈 드라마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말씀 또 십일월 한 달 동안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같이 이 시간에 나눌 뿐만이 아니라 좀 마음 가운데 또 삶에 잘 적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보여주시는 것으로 시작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그 꿈을 전했을 때 반응이 예상 밖이었습니다. 그 꿈에 설레이고 두근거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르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데, 성경은 그 이유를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 모세의 말을 신뢰하지 못했다가 아니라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씀을 따르지 않았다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브라보 시니어 공동체에 사명을 주시고 또 꿈꾸게 하시기 전에 가장 먼저 다루시는 부분은 마음의 문제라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을 나의 마음을 돌보기보다는 가정을 책임지고 일구어 가고 또 가정의 울타리가 되느라 정작 살펴야 될 나의 마음을 살피지 못한 시니어 세대들에게 좀 이와 같은 질문을 던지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건강한지, 나의 내면에 아픈 부분은 없는지 살펴보자고 나눴습니다. 이러한 질문들이죠. 우리 한 장만 넘겨주세요. 네, 나는 어떠한 돌봄이 필요한가요? 나는 어떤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가? 내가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또 나에게 지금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무엇인지, 지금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있다면 무엇인가, 또 현재 나의 가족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공동체와의 관계들은 어떠한가, 이러한 질문들이 지금 내 마음을 좀 솔직하게, 진실되게, 정직하게 좀 확인할 수 있는, 돌볼 수 있는 질문이고, 이 질문에 대한 답들을 반드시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가져 가셔야 합니다. 나누었습니다. 위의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셨나요? 또 한 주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생각해 보고 내 마음을 돌아볼 시간 없이 지나셨다면 꼭 이 시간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오늘 설교는 이 질문에 답을 해 나가고 있는 과정 가운데 그 다음 이야기 때문이고요. 성경도 어, 출애굽기 육 장에서 이 부분을 점검하시고 오늘 이야기는 그 다음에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하죠.
출애굽기 육 장에서 십이 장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타내심을 온 열방 가운데 보여주셨다면 이제 그 다음 펼쳐질 일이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유월절을 보내고 홍해를 건넌 다음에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찬양, 또 아주 유명한 미리암의 노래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제는 생명의 샘이 터진 것 같은 활력이 느껴지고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어린이도 청년도 장년도 노년도 노인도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보며 경험한 그들이 찬송하고 있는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직접 경험하고 온 세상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보며 자신감이 생기지 않았을까요? 이제 두려움이 없다. 우린 다 할 수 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대목에서 이 찬양이 떠올랐는데 혹시 이 찬양을 아십니까? 할 수 있다 하신 이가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의심 말라 하시고 물결 위 걸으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아시나요? 아, 명곡이죠? 네, 이 찬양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렇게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이제 당당하게 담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었던 그들에게 또 한 번 제동이 걸립니다. 마음을 다루시는데, 그리고 이제 사명의 걸음을 시작했는데 또 한 번 멈추어 서게 하십니다. 사명을 갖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우리가 점검해야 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부분을 백성의 원망으로 시작하는데, 단순히 원망하지 마십시오, 감사하십시오라고 설교하기에는 너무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어서 원망하는 이 사건을 뒤에 나오는 모든 사건들에 대한 패러다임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까지 평가합니다. 저는 출애굽기 육 장에 마음이 상하여 모세의 말을 따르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내면 아주 깊숙한 곳, 아직 다루어지지 않은 부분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시고 다루신 사건으로 여겨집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물을 얻지 못하고 사흘길 광야를 여행하는 중에 발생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마라라는 곳에 도착해서 물을 발견하는데 이 물이 너무 써서 마실 수 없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이 폭발하는 장면이죠. 여러분들은 이 출애굽기 본문을 읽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을 보고 어떠한 생각을 하셨나요? 참 철이 없다. 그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과 큰 일을 보고 이렇게 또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좀 어, 어리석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그러나 저는 이 본문을 대할 때마다 한 가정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출애굽할 때 아버지가 어린 자녀들을 토닥거리며 달래주는 거예요. 자녀를 향한 사랑은 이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하지 않을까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봤지? 봤지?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 아이를 손으로 번쩍 안아들고 너무나 기뻐하는 부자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런데 물을 찾을 수 없는 사흘길을 보내며 점점 지쳐가는, 힘들어하는 자녀를 보며 부모의 마음이 좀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나는 굶어도 나는 마시지 못해도 하나님, 당신이 살아 계시다면 이 핏덩이와 같은 어린 자녀를 이 광야 한복판에서 죽이시렵니까? 모세를 향한 원망은 자녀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의 울부짖음 아니었을까요? 원망이 막 마음에 와 닿는 것이에요. 사백 년 동안 노예로 억눌려 있고 고된 인생의 길에서 누구도 돌보지 않는, 나 홀로 버텨야 하고 살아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음을 생각해 보면 쓴 물을 보자 원망이 쏟아져 나오는 것은 어쩌면 그들의 상처와 쓴뿌리와도 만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체험을 경험했지만 그 위대한 일들에 비해 지금 마실 물이 없다는 것, 요 작은 가시일 수 있지만 그들에게는 살을 베이는 것 같은 통증과 아픔을 주는 것이죠. 늘 생존과 사투하였던, 살아남기 위해 버티고 버텼던 그들의 삶에 또다시 물이 없는 상황은 마치 트라우마처럼 그들의 가장 큰 아픔과 쓴뿌리를 건드리는 것 아닐까요? 마라의 쓴물은 그들의 인생의 쓴뿌리이고 또다시 기억하고 싶지 않은 아픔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았던 아주 두려운 상황을 마주하게 하는 것이죠. 가장 깊숙한 상처와 아픔을 꺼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 원망을 듣고 있는 내가 있다.
여러분, 우리는 사실 여러 가지 인생의 원망 속에서 정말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원망을 쏟아내고 기도하기보다는 힘들고 지친 마음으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무기력해질 때가 많습니다. 사춘기 자녀들이 마음속에 원망과 불평은 가득 차 있는데 이 원망을 대화하기보다는 문을 쾅 닫고 들어가 있는 것 같은 상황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숨겨두고 숨겨두었던 나의 쓴뿌리와 상처의 근원을 드러내게 하셔서 그 부분을 다루십니다. 정직하고 진실하게 나의 근원적인 아픔의 문제, 상처, 쓴뿌리를 하나님께 쏟아내기를 원하십니다. 애굽의 노예로 사백여 년 동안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이 가혹한 노역으로 힘겨워하며 주변을 둘러봤을 때 누가 좀 나를 도와주었으면 좋겠다 생각하며 주위를 둘러보았을 때 어느 누가 도움의 손길을 뻗어줄 수 있었을까요? 채찍을 휘두르는 애굽의 병사들, 모두 지쳐 보이는 표정의 동료들, 가녀린 가족들, 속에서 쏟아져 나오는 원망과 불평과 한탄이 있었지만 누구도 들어줄 수 없고 해결해 줄 수 없다는 깊은 좌절감과 패배의식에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명을 주시고 마음의 문제를 다루시고 오늘 이제 우리와 함께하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고통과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나의 원망을 받아줄 수 있는 분, 나의 어떠한 원망도 그 원망의 무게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넉넉히 짐을 들어주시며 가벼이 해주실 수 있는 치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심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비로소 시내사, 시내산 언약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광야에서의 첫 번째 사건은 신기하게도 예수님께서 베푸신 첫 번째 표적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은 가나의 혼인잔치였습니다. 도저히 마실 수 없는 마라의 쓴물처럼 혼인잔치에 올릴 수 없는 물을 예수님은 포도주로 변하게 하시는 표적을 첫 번째 표적으로 보여주십니다. 포도주가 떨어져서 원망이 생길 수 있고 화가 날 수 있고 이제 이 혼인잔치는 망했다라고 한탄하고 원망할 수 있지만 그 원망을 들으시는 분이 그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사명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다시 한번 힘차게 전진하려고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첫 번째 관문처럼, 포도주가 떨어진 혼인 잔치처럼 우리도 다시 마라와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을 마주해야 하고, 오랫동안 숨겨두었던 상처와 쓴뿌리가 드러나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결론이 바뀌었습니다. 원망을 들어주는 이가 없어서, 문제의 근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이가 없어서 방황하던 우리의 영혼과 쓴뿌리와 상처로 남아져 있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주님을 우리가 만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원망을 들으십니다. 귀를 크게 열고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마음의 상처와 가혹한 노역으로 인하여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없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어미가 새끼를 끌어안고 품어주시듯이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쓴 물과 같았던 과거와 상처와 쓴뿌리, 그 상황과 환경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얼마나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현장은 놀랍게도 광야였습니다. 광야에서 벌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광야가 배경입니다. 우리는 이 배경을 지우고 역사를 쓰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은 그 광야의 배경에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결론, 그들이 장막을 친 곳은 어디입니까? 그 물 곁에. 얼마 전까지 쓴 물로 하나님께 원망했던 곳 바로 옆에 장막을 치면서 그들은 장막 옆 물을 볼 때마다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앞으로 나의 어떠한 쓴 물도 주님은 엘림으로 바꾸시리라. 우리의 인생의 쓴 물로 여겨졌던 것을 하나님은 개입하시고 다스리셔서 그곳에서 엘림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고백하면서 오늘 예수 늘 함께 하시네 이 찬양 함께 올려드리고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